피고의 송달 가능한 주소를 보정하시기 바랍니다. 송달 가능한 주소를 모르는데. 아, 지난번에도 돈 많이 써서 법률사무소 가기 무서운데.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에게는 나홀로소송TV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금융거래정보 제출명령 신청서를 입력하여 법원에 제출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단 전자소송 포털에 로그인부터 하셔야겠죠. 서류 검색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여기에서 서류 검색 들어가서 금융거래정보라고 이렇게 입력어를 치세요. 치면 이제 민사사건이면 민사, 행정, 뭐 회생, 파산, 가사, 여기서 이제 골라서 항목에서 골라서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민사사건에서 금융거래정보 제출명령 신청을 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그래서 민사 본안 증거신청 관련해서 금융거래정보 제출명령 신청서를 클릭. 금융거래정보 제출명령 신청이 이제 난이 이렇게 쭉 이 빨간 표시로 되어 있는 거, 빨간 별이 되어 있는 거는 다 입력을 해야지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 사건에 관하여 원고가 하면 원고, 피고가 하면 피고, 그래서 원고가 하면 피고 지우시면 되고, 피고가 하면 원고 지우시면 되겠죠. 주장 사실을 증명하기 위하여 다음과 같이 금융거래정보 제출명령을 신청합니다. 이렇게 작성 완료 누르시면 되고요. 그렇게 작성 완료를 누르면 최종 문서 확인하는 창이 나오고, 민사서류 금융거래정보 제출명령 신청서에서 신청서 제출할 신청서 내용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 뭐 틀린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잘 읽어보시고, 그리고 나서 모든 문서의 내용에 이상이 없음을 확인합니다. 체크 표시하시고 확인 완료.